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녁에는 세상 사람들이 많은 또 커다란 의문을 가지고 있는 이 세상의 만물, 생물체와 동물계가 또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사람은 어디에서부터 왔는지에 대한 그 궁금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관해서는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고 또 아주 오래전에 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대해서 세 가지 커다란 이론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국의 토마스 헨리 헉슬리라고 하는 생물학자가 주장한 이론인데 불가지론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태동에 관해서 그때 있었던 사람들은 또 다 소멸하였기 때문에 모른다라는 얘기입니다. 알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알 수 없다는 것에 관해서 우리가 더 이상 토를 달 이유가 없습니다. 알 수 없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세상의 이 기원에 대한 이론 중에서는 찰스 다윈, 다 같이 영국의 생물학자였습니다. 주장한 진화론이라는 주장입니다. 찰스 다윈은 영국의 생물학자로서 영국의 해군 측량선인 비글로호를 타고 남아메리카와 남태평양 여러 섬들과 오스트레일리아 등을 둘러보면서 살, 그 생물의 또 동물계의 여러 종의 기원들을 자세히 관찰하면서 한 이론을 가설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아마도 오래전에 빅뱅 세계와 같은 혼돈의 상태에서 빅뱅과 같은 커다란 격변이 일어나서 아메바 같은 작은 생물체가 탄생하게 되어서 그 생물체가 동식물, 동물도 식물도 되어서 또 동물계는 각종의 각양의 동물계로 변화되었다, 진화되었다라고 주장하는 이론입니다. 하나의 가설로 시작되었던 이론이 지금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커다랗게 자리 잡고 있는 이론으로 하나의 과학적인 정설처럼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이론은 세 번째로는 창조론입니다. 창조론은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기록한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그분의 계획하신 바대로 창조하셨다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조론 또 진화론에 있어서도 사람이 과학적으로, 자연과학적으로 어떻게 창조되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증명할 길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확하게 증명할 수는 없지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입은 사람들이 기록한 책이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록된 책 성경이 말하는 창조론이 인간들에게는 가장 믿을 만한 세상의 근원에 대한 이론이며 이야기이며 또 과학적으로 가장 많은 증명을 할 수 있는 이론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론이다기보다는 하나님의 선언이라고 보는 것이 더 낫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 창세기 일 장 일 절 성경 제일 첫 번째 구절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선언하시면서 성경 말씀에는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이 그 입기운으로 이루어졌다고 시편 삼십삼 편 육 절에 말씀하고 계시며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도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그는 삼위일체 한 분이셨던 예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다라고 하셨으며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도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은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그의 말씀으로 그의 권능으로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이 세상이 창조되었다고 한다면 어떤 순서대로 창조되었는지 창세기 일 장에 있는 말씀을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 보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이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라고 하시면서 제일 첫 번째, 창조의 제일 첫 번째는 빛을 창조하셨다. 말씀으로 빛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라고 하는 말씀은 오늘날 만 이십사 시간을 말하면서 만 하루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분의 능력의 말씀으로 모든 생명의 권원이 되는 빛을 창조하셨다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이 빛은 넷째 날에 나오는 해, 달, 별에서 나오는 빛이라는 그 원자 자체를 만드신 것으로서 모든 생명의 권원이 되는, 능력이 되는, 힘이 되는 빛을 창조하셨다라는 뜻입니다. 둘째 날에는 창세기 일 장 칠 절에 있는 말씀 보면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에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시니라. 둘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궁창, 하늘을 만드셨다. 공기, 대기권을 만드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셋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느냐? 창세기 일 장 구 절부터 십이 절에 있는 말씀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느니라. 하나님이 묻을 땅이라 칭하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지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셋째 날에는 물을 한 곳에 모아서 바다를, 또 뭍을 한 곳에 모아서 땅을 만드시, 나누신 다음에 그 다음에 땅 위에 각종 식물계를 만드셨습니다. 풀, 채소, 열매 맺는 나무를 만드셨습니다. 그것도 각기 종류대로 만드셨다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식물계와 또 땅과 바다를 나누셨다라는 뜻입니다. 넷째 날에는 그 광명체들이 창세기 일 장 십오 절 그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서 땅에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해, 달, 별을 만드셔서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하를 이루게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넷째 날에는 해, 낮을 주관하는 큰 광명체와 밤을 주관하는 달, 별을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해를 만드신 것은 빛을 만드는 광, 어, 빛의 권원이 되는 해를 만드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섯째 날은 무엇을 만드셨는가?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에 하늘에는 궁창에 새가 날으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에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다섯째 날은 물속에 있는 각종 고기들과 하늘에 나르는 각종의 새들을 그 종류대로, 날개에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만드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다의 물고기, 물속에 있는 생물체들과 공중에 나르는 각종 새들을 다섯째 날에 만드셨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는가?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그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clears throat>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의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다섯째 날에는 땅 위에 기어다니는 가축과 짐승들을 다 만드셨습니다. 특별히 가축과 짐승들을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축은 집안에서 기르는 짐승이며 또 다른 성경책에는 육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집에서 우리가 잘 기르는 소, 말, 돼지, 양, 닭, 개 이런 것들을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다섯째 날과 여섯째 날과 셋째 날에는 셋째 날에는 식물계를 만드셨고, 다섯째 날에는 물속에 있는 고기와 공중에 나는 새를 만드셨고, 여섯째 날에는 땅에 기는 각종의 짐승들을 만드셨는데, 만드시는 그 앞에다가 무슨 말씀을 붙이셨느니까 각기 종류대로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따르면 각 진화론을 우리가 믿을 수 없는 이론이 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종류대로 만드셨기 때문에 어떤 유전체든지 간에 종에서 종으로 결단코 이동되지 않습니다. 멘델의 유전법칙에 의하면 생물은 결단코 다른 종류로 변화될 수 없다는 것이 이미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어, 사자와 호랑이의 교합에서 만든 것이 라이거입니다. 라이거는 일 세대는 나오지는, 나오지만 이 세대는 나오지 않습니다. 종과 종이 이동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진화론의 이론에 의하면 한 작은 생물층에서 각종의 종류대로 나왔다는 것은 믿을 수 없는 이론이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각기 종류대로 만드셨으므로 말미암아 진화론의 이론을 무색하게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섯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느냐 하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여섯째 날 마지막 즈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서 사람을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에게는 복을 주어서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의 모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하는 권세를 주신 것이 우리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며 이 창조의 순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창조의 전부가 아니고 마지막에는, 창조의 마지막에는 무엇을 하셨느냐?
일곱째 날, 창세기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 보면 <clears throat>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 마치니 그 지으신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고 하시면서 창조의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안식하심으로 그날을 거룩하게 하시고 복주심으로 창조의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쉼을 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리라고 일곱째 날을 제정하심으로 우리에게 쉼과 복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조의 첫째 날에는 빛, 둘째 날에는 궁창, 셋째 날에는 바다와 땅을 나누신 다음에 각종 식물계, 넷째 날에는 해, 달, 배, 별, 태양계를 만드셨고, 다섯째 날에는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를 만드셨고, 여섯째 날에는 각종 육축과 사람을 만드신 다음에 일곱째 날에는 복 주시는 것으로서 하나님의 창조의 사업을 칠 일 동안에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주일 제도는 창조의 역사에 의해서만 그 의미를 찾을 수 있고 그 의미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일 년은 태양이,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돌아오는 것이 일 년입니다. 삼백육십오 일보다 조금 길, 길고 삼백육십육 일보다 조금 짧은 것임이 그래서 사 년마다 유년을 한번 둡니다. 태양이 한번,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돌아오는 것이 일 년입니다. 달이 지구를 한 바퀴 도는 것이 한 달입니다. 그리고 지구가 자전하는 속도가 하루를 돌아가는 것이 일 일입니다. 그러나 이 주일 제도는 그 어디에서도 없고 창조에 의해서만 주일 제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일, 일주일이 제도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분명한 제도 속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느끼셨어도 또 모르셨어도 알고 계셨더라도.